안녕하세요. 두근두근 라이브 시청자 여러분, 배우 강필석입니다. 어, 제가 오월 십팔일에 구리아트홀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는데요. 두근두근 라이브에서 제가 들려드릴 곡은요, 뮤지컬 엣지스의 Part of Painting이라는 곡입니다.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 곡인데요. 좋은 곡이니까 많이 들어주십시오. 들려드릴게요. 아주 오랫동안 그려왔던 아테네 남쪽에 어느 이름 모를 작은 마을에 가까운 곳, 마치 바다 한가운데 성이 떠 있는 듯해 짙푸른 산 하늘을 뚫고 높이 서 있지. 저 바닷가 카페 너머로 갈매기 춤추고 길 잃은 개들 나무 아래 단잠을 자네. 저 태양 구름 뒤에 숨어 보랏빛 물들여 물결 위에 조각되는 파도에 춤추지. 바라볼수록 난 빠져들어 파도 속으로. 이미 늦었지만 이젠 알아. 내가 그려왔던 걸 난 믿어. 모든 걸 내가 기억하며 너를 위해 다 그려줄 텐데. 바다로 나간 한 소년을 기다리는 소년, 해가 지기 전에 돌아온다 약속한 소년. 어두운 밤 홀로 남은 소년 사라지고 소년에게 남겨진 건 소녀의 눈물뿐. 바라볼수록 난 빠져들어 파도 속으로. 이미 늦었지만 이젠 알아. 내가 그려왔던 걸 난 믿어. 모든 걸 내가 기억하며 너를 위해 다 그려줄 텐데. 네, 아직 곡이 좀 많이 남아있는데요. 네, 오늘 두근두근 라이브에서는 여기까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서트에 오셔서 이 Part of Painting 전곡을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